안녕하십니까. 마당탐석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한 주 동안 잘 보내셨습니까? 어, 지난주는 어, 농사철이라서 한 주 쉬었고요. 어, 이번 주는 어, 탐석을 한번 가보려고 그럽니다. 어, 탐석 가기 전에 요 소품 좀 모아놓은 거 몇 점 보여드리고 어, 그렇게 출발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넷째 휴무인데 에, 날씨가 그렇게 에, 좋지 않습니다. 흐리고, 흐리네요. 비가 올라오고 그러는 건지. 예. 일단 뭐 많은 비는 안 오겠습니다만은 일단 요 영상 하나 아, 보여드리고 어, 구례 압록 쪽으로 일단 계획을 잡아놨습니다. 구례 압록인데 또 가다 보면 방향이 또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예, 참고하시고요. 에, 소품 좀 보여드리고 어, 아침을 잠깐 먹고 어, 아홉 시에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서 또 오후에 영상 한 두 편 어, 만들어서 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품을 지금 좀 몇 점 모아서 기름을 계속 지금 어, 바르고 있는 어, 중입니다. 바르고 있는데 이 기름을 상당히 많이 빨더라고요. 많이 빨아서 지금 요것이 한 세 번, 네 번 계속 먹이고 있는데 한 번 먹여서 안 빠는 놈도 있고 또 네 번 먹어도 계속 에, 먹는 놈이 있고 그래요. 왜냐면 많이 먹는 놈은 결론적으로 어, 석질이 그만이 안 좋다고 봐야 됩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기름을 계속 도포 중입니다. 그렇게 해서 나중에 이제 소품으로 이걸 어, 자대를 짜서 장식장에 넣어서 어, 그렇게 한번 세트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여기서 조금 모양이 있는 것만 한번 좀 어, 봐볼게요. 어, 요 놈은 어, 구름, 구름 노을로 아주 어, 이뻐 보입니다. 요거, 요거. 예, 그렇고요. 어, 요거는 어, <clears throat> 요들도 무늬가 들었는데 어, 잘 봐야 됩니다. 구분하기가 상당히 예, 까다로워요. 그림은 들었는데 보실까요? 요거는 저 덕명 쪽입니다. 덕명.
이건 또 인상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것도 덕명 건데 석질이 좀 떨어지고 어, 첩경으로 그냥 어, 산수경이 잘 들었네요. 예, 요놈도 요놈도 어, 입석으로. 예. 음, 요놈은 강원도 돌입니다. 요걸 노을석이라고 어, 친구가 하나 가져왔는데, 아, 노을이 아니고 저 그 뭐지, 진달래, 진달래석이라고 해가지고 그쪽에서나마 예, 많이 예, 찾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요놈도 어, 문양이 하나 들었죠. 예. 요놈도 들고, 음, 요놈도 어, 그림이 들었습니다. 요놈 예, 귀엽지 않습니까? 예, 물고기 한 마리가 아주 잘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또 어, 요놈 요놈 아, 요것도 덕명한 건데 요것이 경이 아주 잘 나왔어요. 첩경으로. 어, 경이 아주 어, 세 겹으로 잘 어, 그림을 멋지게 그려놨어요. 한번 보실까요? 아주 어, 마음에 듭니다. 어, 요놈, 어, 요놈도 예, 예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요놈, 요놈, 어, 요놈 또 새우가 한 마리 들었네요. 예, 요것도 그림이 들었고, 요거는 문어, 문어가 한 마리 서, 서서 춤을 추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요거는 그림이 좀 어, 약합니다. 요거는 모하면 떨어져도 노을이 참 잘 들었어요. 요 중에 가장 어, 좀 돋보입니다. 이쪽에 좀 한번 또 옮겨서 봐볼게요. 요 놈은 매화석으로 인자 싹이 트는 그 매화, 매화로 보면 되겠습니다. 에, 카메라가 잘 잡힐라나 모르겠네. 요것도, 요것도 설산으로 보면 되겠고요. 예. 요거는 또 기도하는 에, 영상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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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은 아주 고목나무가 지금 잘 들었습니다. 모하면 좀 떨어지는데 아, 너무 예뻐요. 음, 그림 요 정도만 들어줘도 예, 예, 그리고 어, 요놈 요놈 이것은 호피석이라고 어, 가져왔는데, 이 호피석으로 뭐 보담도 이거는 뭐 소나무석으로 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은데요. 소나무석으로 또 볼 수 있고 호피로도 볼 수 있고, 예, 그렇습니다. 요놈도 아, 기도하는 형상이 들었고요. 예, 이것도 노을입니다. 예, 작은 노을이고요. 그 다음에 요놈도 어, 덕명한 겁니다. 요놈은 정갈이 완벽하게 한 마리 들었죠. 예, 악어, 악어로 볼 수 있고, 예, 정갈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 시리즈, 시리즈로 좀 어, 모아서 이렇게 예, 기름을 바르고 예, 예, 장, 장식장을 만들려고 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아, 이것도 이렇게 기름을 발라서 아주 어, 빛깔이 잘 나고 있습니다. 예. 예, 일단 여기 오일은, 예, 이 베이비 오일을, 베이비 오일을 바르고 있는데, 요 오일, 요것이 만 이천 원인가 좋습니다. 요걸 나는 계속 바르고 있습니다. 베이비 오일. 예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예, 오늘은 <clears throat> 여기 아침에 여기까지 하고 일단 어, 탐석 가서 오후에 또 어, 영상 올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 요거 한 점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구리 압록 쪽인데 이 소나무 속으로 문양이 아주 잘 들었습니다. 보세요. 오늘 어, 섬진강 상류 압록 쪽으로 가서 어, 요런 턴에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 한번 보고 어, 그렇게 일단 다녀와서 어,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마당 탐석이었습니다.